2025년 8월 13일 시노펙스멤브레인의 새로운 여정이 시작됩니다. 개소식과 비전 워크샵 현장은 설렘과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행사장 안에는 환한 미소와 따뜻한 대화가 오가고 서로의 첫 인사가 앞으로 함께할 비전과 협력의 첫 페이지를 엽니다. 그동안 걸어온 길을 함께 돌아보며 수많은 도전과 노력이 오늘의 발판이 되었음을 다시금 확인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미래를 향한 다짐이 힘차게 울려 퍼집니다. 멤브레인 기술로 지구환경과 인류의 건강을 지키겠다는 약속이 모두의 마음에 새겨집니다. 이어서 기술과 품질, 그리고 시장을 향한 전략이 명확히 제시되면서 새로운 도전과 혁신의 방향이 한눈에 그려집니다. 축하와 격려의 목소리가 행사장을 따뜻하게 감싸고 그 응원이 앞으로의 여정을 더 힘차게 밀어줍니다. 이어서 모든 참석자들이 함께 멤브레인 생산 공정을 직접 둘러보는 투어가 진행됩니다. 고도의 기술력이 적용된 생산 설비들이 앞으로 시노펙스멤브레인의 품질을 책임집니다. 다과를 즐기며 나누는 대화 속에 웃음이 피어나고 짧은 순간 속에서도 새로운 인연과 아이디어가 자라납니다. 기술로 환경을 지키고 품질로 신뢰를 세우는 기업. 시노펙스멤브레인의 도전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시노펙스멤브레인 화이팅!